차분하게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라면서 그러면 1단계 50만 원에 도전하는 문제부터 드립니다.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한자를 쓰세요. 여러 사람이 우러러보는 드러난 명망. 헐거나 낡은 물건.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아주 작은 생물.
자, 세 가지 단어에 대한 뜻풀이를 지금 들려드렸습니다. 공통으로 들어갈 한자 한 글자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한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1단계 50만 원에 도전하는 문제 박성심 씨께서 쓰신 답을 공개해 드립니다. 보여주세요. 네, 물건 물자 쓰셨습니다. 그래서 물망, 고물, 미생물. 정답입니다. 자, 1단계 50만 원을 확보한 가운데 이제 2단계 100만 원에 도전하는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제 주십시오.
다음 중 음은 같지만 뜻이 다른 한 글자를 찾아 한자로 쓰세요. 기간, 사춘기, 기준.
네, 제시된 세 단어에는 발음이 같은 한 음절의 글자, 이 기자가 있는데 그중 뜻이 다른 한 글자를 찾아서 한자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제한 시간 5초입니다. 네, 박성심 씨 쓰신 답을 열어주세요. 터기자 쓰셨죠? 네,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사춘기랑 기간은 기약할 기자, 기간할 때 그 기자를 쓰고요.
네.
기준할 때 기는 터기자를 써요.
네, 그렇습니까요? 네. 정답입니다. 설명도 아주 정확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아직 취업은 결정되지 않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자신이 좀 지망하는 분야는 어느 쪽입니까?
코트라 들어가 보고 싶어요. 코트라.
코트라. 아, 예, 무역진흥공사.
무역진흥공사.
그럼 이제 해외에서 이제 우리나라 뭐 수출에 좀 전방에서 그런 활동을 하고 싶으시다.
네.
네, 좋은 꿈 갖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3단계 200만 원에 도전하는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제 주십시오.
다음의 동음이의어를 구별하여 한자로 각각 쓰세요. 단원들의 대립이 극단으로 치닫자 단장은 극단을 해체하겠다고 선언했다.
자, 잘 보고 들으셨죠? 단원들의 대립이 극단으로 치닫자 단장은 극단을 해체하겠다고 선언했다. 어떤 의미인지는 충분히 이해하셨을 줄로 믿고요. 앞에 극단과 뒤에 극단. 전혀 다른 의미의 단어입니다. 구분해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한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문제 어떠셨습니까? 쉬웠습니까? 어려웠습니까?
아는 문제긴 했는데.
아, 아는 문제긴 했는데 쉬웠어요. <laughs> 항상 겸손하셔서. 자, 아는 문제라면 뭐 맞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보겠습니다. 앞에 극단, 다할극의 끝 단자, 그리고 뒤에 극단은 심할극의 둥글 단자. 정답입니다. 이야, 3단계 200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출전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상금을 받게 되면 어떤 용도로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셨어요?
내년에 아빠가 회갑이셔서 여행을 보내드리려고 <laughs> 나왔습니다.
예.
<laughs>
아버지 어머니 부부 동반. 이야, 아버지 흐뭇하게 웃고 계십니다. 아이고, 정말 딸 잘 키웠다. <laughs> 근데 이제 여행지가 요 근방이냐 아니면 좀 더 멀리 가느냐, 예, 상금의 액수에 따라서 <laughs> 달라질 텐데, 어떨까 모르겠습니다. 이제 4단계 400만 원으로 뜁니다. 훌쩍 뜁니다. 문제 주세요.
이것은 망막에서 시세포가 없어 물체의 상이 맺히지 않는 부분을 이르는 말입니다. 미처 생각이 미치지 못한 모순이나 잘못된 점을 뜻하는 이 말을 한자로 쓰세요.
네, 글자 그대로의 낱말의 뜻은, 뜻풀이는 망막에서 시세포가 없어서 물체의 상이 맺히지 않는 부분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일상적인 대화라든가 글에서는 미처 생각이 미치지 못한 모순이나 잘못된 점을 얘기할 때 이 단어를 씁니다. 네, 제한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1회 전부터 줄곧 달려오면서 박성심 씨께서 지금처럼 이렇게 기우뚱 갸우뚱 자신 없어하는 표정을 별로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잘 떠오르지 않으셨어요?
예, 여러 단어가 떠올라서 뭘 써야 될지 몰라서.
아하. 예, 과연 그렇다면 어떤 답을 쓰셨을지, 과연 맞을지 박성심 씨께서 쓰신 답을 열어주세요.
치부. 아, 치부. <laughs>
그냥 아까 뭐 잘못이 드러났다 이렇게 주셔서.
네. 예. 자, 정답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정답은요? 정답 치부가 아니고 맹점이었습니다. 맹점이었습니다. 소경맹자에 점점자 써서 맹점이었습니다. 그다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좀 복잡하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지금의 심정을 한 말씀으로 표현해 주신다면.
더 잘할 수 있었는데 <laughs> 아쉽고요. 가까운 데라도 갔으면 좋겠어요.